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연세대학교 인문계열 기출문제 일 다시 일 번 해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페이지는 제시문 위주로 구성되어 있고 다음 페이지 다 보셨겠지만 제시문 밑부분에 논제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일단 오늘 우리는 일 다시 일 번만 다루기로 했으니까 일 다시 일 번 논제 분석을 한번 해보죠. 자, 제시문 다를 제시문 가와 제시문 나의 관점에서 각각 설명하시오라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언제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논제 분석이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데 이 논제를 구성하는 요소들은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일단은 반드시 아무렇게나 쓰지 말고 조건에 맞춰 써라 라는 조건이 있고요. 조건에 따라 쓰면 우리는 원고지나 시험지에다가 글을 써야 되겠죠. 그 글을 쓰는 작업을 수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논제에는 때론 정보가 제시되어 있는데 지금 연세대학교 일 다시 일 번에는 정보가 없습니다. 정보가 없고 조건과 수행으로 되어 있는데 어, 논제 분석을 한번 보죠. 제시문 다를 슬래시 제시문 가와 제시문 나의 관점에서 끊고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주의 주장은 필요 없고요. 주어진 조건과 거기에 따른 수행만 잘 갖춰주시면 돼요. 제시문 가가 바로 조건이 되겠죠. 이 조건이 없으면 가나 나나 막 쓸 거란 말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조건 일을 맞춰줘야 되고요. 제시문 가의 관점, 제시문 나의 관점을 쓰셔야 되잖아요. 가에 맞춰서, 그러니까 조건 일에 맞춰서 가를 쓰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고 나도 준비를 해야 되는데 가는 조건 일에 따른 수행이 됩니다. 수행 일이고요. 일 다시 일이죠. 그 다음에 조건 일, 수행 일 맞췄죠. 나의 관점 또한 수행 일이고요. 여기는 다시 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하나의 조건으로 두 가지 수행을 해야 된다. 두 가지 작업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자, 논제 분석이 됐으면 빠르게 제시문을 가야 되죠. 근데 우리가 가나다 지문 중에서 뭘 먼저 봐야 됩니까? 조건을 먼저 확인해야 되겠죠. 이 조건에 따라서 아직 읽지 않은 가지문과 나지문을 분석해야 하니까요. 근데 연세대학교 특이죠. 제시문 다에는 영어 지문으로 되어 있는데 이 영어 지문을 제가 이 짧은 시간 안에 해석해 드릴 수도 없고요. 여러분들이 이미 해석을 하셨을 것이라고 보고요. 하셨기에 이 영상을 보는 것이겠죠. 일단은 이, 이 제시문 다는 어떤 거냐면 빅토르 위고의 되게 유명한 소설이죠. 레 미제라블에 나오는 거죠. 여기서 관군에 맞서서 혁명군이 대치하고 있는 그 유명한 바리케이트 전투인데요. 거기에서 리더라고 할 수 있는 앙졸라가 시민들과 동지들에게 외치는 연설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의 마음을 한번 읽어보자. 시민들이여, 친구들이여, citizens, friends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여기서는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지, 시민들에게, 시민들을 향해서 뭘 얘기하고 있는지, 친구들에게 뭘 얘기하고 있는지, 어떤 글의 형식은 구분되어 있지만 목소리는 하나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해석을 통해서 알 수 있을 겁니다. 이 글에 대해서 간단히만 얘기하자면 이 글을 빨리 뽑아내야 되겠죠. 조건이니까. 이 글은 전체적으로 혁명적인 레토릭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앙졸라라는 화자는 청중과 시민들에게 단순히 싸우자, 이기자 이런 전투 독려의 독려의 그러니까 전투의 의지를 고취시키고자 하는 그런 단순한 메시지가 아니고요. 우리는 죽음을 각오한다. 이 죽음은 숭고하며 가치가 있다. 그리고 유의미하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은 죽음이 예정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수적이나 인적으로 열세이다 보니까요. 그래서 죽음은 예정되어 있지만 이 죽음은 우리에게 헛된, 헛된 소멸이 아니다. 헛된 소멸이 아니라 우리는 이 죽음, 우리의 죽음이야말로 역사적으로 유의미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단순하게 역사적으로 유의미하다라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 또한, 퓨처, 우리의 미래 또한 어떤 강한 전망을 제시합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 당대의 혁명뿐만이 아니라 이것은 우리의 인류에게도 찬란한 진보, 찬란한 미래를 가지고 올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은 친구들에게 얘기하는데요. 이거는 고통, 우리가 필수적으로 어쩔 수 없이 겪어야 할 고통, 그리고 고통과 그것이 만들어내는 어떤 철학의 컬래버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한 전투 현장이 아니라 역사가 새롭게, 우리의 죽음으로써 역사가 새롭게 태어난다라는 역사적 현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에서 우리가 뽑아내야 될 핵심 키워드는요. 단순하게 죽음의 의미를, 죽음이라는 의미는 헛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죽음은, 우리의 죽음은 다시 새로운 역사로 재탄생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행위, 그리고 행위의 결과, 죽음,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이제 다지문을 읽어봐야 합니다. 아, 가지문을요. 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 모두 어, 쭉 읽어보셨겠지만 이런 도덕적 행동이라든가 뭐 인간의 존엄함, 숭고함 이런 거, 도덕적 행동. 이 본문에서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런 도덕 법칙에 따라 행위하라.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칸트의 정언명령 다 기억나죠? 자, 의지의 자율, 이런 핵심 키워드를 뽑아야 하는데요. 일단 가를 다 읽어보셨겠지만 거의 칸트라는 말은 없지만 칸트식의 도덕 철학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칸트식의 도덕 철학이란 건 뭐냐면 인간이라면 도덕적으로 옳은 일을 할 때, 그러니까 나쁜 일이 아니라 도덕적으로 정당하고 옳은 일을 한다. 도덕적으로 정당하고 옳은 일을 할 때는 그 결과가 아니라 그 결과를 이끌게 한 의지, 바로 여기 나와 있네요. 선의지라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다 지문과 컬래버를 해보면 여기서의 역사적 혁명은 결과는 죽음이지만, 결과는 죽음이지만 그것은 이미 선의지를 장착했기 때문에 이 도덕적 선의지, 옳은 일을 하려고 하는 이 의지는 되게 유의미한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곧 의지의 자율이고 이것은 칸트가 얘기했던 도덕 법칙이 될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를 좀 빨리 보시죠. 제시문 나 같은 경우는 다 우리가 한 번 정도는 읽어봤을 개미의 죽음이에요. 자, 나에서는 개미가 자기 목숨을 버려 집단을 지키는 것을 처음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단순한 유전자 프로그램의 결과라고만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제 개미의 죽음은 그냥 유전자의 프로그래밍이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런 것이냐, 이런 허무함으로 끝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끝나지 않고요. 아니다.
이 전체를 위해서 이 개미들이 이뤄내는 희생은 단순하게 유전자 프로그램에 의한 무의미한 행위가 아니라 개미에게 주어진 삶을 아주 성실하게 살아내는 것 그 자체가 유의미하다라는 거죠. 자, 일반적으로 조건이 되는 제시문을 가지고 가와 가 제시문과 나 제시문을 우리가 해석할 때는 일반적으로 상반되는 게 일반적인데요. 우리가 지금 어느 학교를 공부하고 있습니까? 연세대학교를 공부하고 있죠. 기타 다른 학교와는 달리 연세대학교는 이렇게 단순하게 대척점에 놓인 두 이야기를, 두 이야기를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 어, 유사하지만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혁명, 그 레미제, 레미제라블 소설에 나와 있는 이 혁명, 죽음을 감수한 혁명, 새로운 역사를 재탄생하게 하는 이 혁명은 가로 컬레버를 하면 선의지다라는 걸 뽑아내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의 죽음은 혁명으로 인한 가, 다에서의 시민군, 혁명군의 죽음은 단순하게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는 무의미한 것이 아니라 또 자기에게 주어진 삶을 의미 있게 읽어나가고 끌고 나가는 삶의 가치 있는 행동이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뽑아내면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대략적으로 한번 설명해 보면, 아, 가시각에서는 앙졸라의 연설이 뭐라고요? 선의지를 실천하는 긍정적인 도덕적 행위를 우리가 바라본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나, 나 지문을 가지고 우리가 다지문과 연결한다면 이타적 본능, 집단을 위해서 개인이 희생할 수 있다라는 이타적 본능, 그리고 개인적 측면으로 보자면 내 삶의 의미를 찾는 일련의 과정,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물론 제시문 나에는 반론의 여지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그렇게 쓸 필요 없고요. 그래서 조건이 필요한 거죠. 조건에 따라서 가와 나를 우리가 확인하고 글을 써야 하니까요. 자, 그럼 다시 논제 쪽으로 오죠. 조건 일에 따른 수행 일, 가를 봤고요. 조건 일에 따른 나 지문을 봤습니다. 자, 우리가 주어진 분량이 육백 자죠. 자, 분량 맞추는 것 또한 예술적으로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조건과 관련한 어, 앙졸라가 시민들, 혁명군들에게 얘기하는, 연설하는 부분을 이백 자 정도로 요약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이백 자 요약 안에 들어간 내용을 다시 끌고 와서 단락을 바꿔서 두 번째 단락에서는 다 조건과 가 지문을 컬래버합니다. 이게 뭐라고 그랬죠? 선의지다. 그 다음에 단락을 바꿔서 세 번째 단락은 조건 다랑 나 지문을 컬래버해서 엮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이타적 본능이며 이타적 본능이며 그 다음에 자기 삶의 의미 찾기, 이렇게 뽑아내면 되겠죠. 이래서 이백 자, 이백 자, 이백 자 이렇게 맞춰주시면 여러분들이 잘 쓰셨을 것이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쓰신 글들을 일일이 첨삭해 드리고는 싶지만 일단 여건은 안 되고요. 혹시나 어, 이 영상과 관련해서 추가적 질문이 있으시면 입시오름을 통해서 질문을 해주시면 언제나 제가 성실하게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연세대학교 이천이십오 학년도 연세대학교 인문계열 기출문제 이 다시 일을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일, 일 다시 이 문제, 이 다시 일이 아니라 일 다시 이 문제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